안녕하세요. 평범한 수학 문제풀이 백쌤입니다. 오늘은 모의고사 문제를 푸는데 이거는 작년 2023년 9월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문제 4점짜리 14번 문제인데 우리 친구들한테 선생님이 오늘부터 그 모의고사 4점짜리 문제들을 우리 평범한 학생들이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막 그냥 이미 다 잘하는 우리 상위권 학생들 기준으로 말고 평범한 학생들이 문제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에 관해서 하나씩 하나씩 문제를 풀면서 알려주려고 그래서 모의고사 문제들 4점짜리들 위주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그러면 그 중에 첫 번째 문제, 이 문제 먼저 읽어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요, 좌표 평면 위에 점 A가 있대요. A는 6, A, 6이래. A, 6. 자, 그러면 그런데 A가 0보다 크대. 그러면 여기 그림에서 봤더니 6도 양수고 A도 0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양수니까 양수하고 양수가 있으니까 얘는 당연히 1사분면 위에 있는 점이 되겠지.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글을 읽으면서 자꾸 떠올리라고. 선생님이 항상 문제를 어떻게 풀으라고 하냐면 문제를 꼼꼼하게 읽고요. 개념을 생각하면서 읽고 여기에 있는 말을 그대로 식으로 나타내라고 초등학교 때부터 아이들한테 가르쳐. 우리 마찬가지. 문제를 지금 꼼꼼하게 읽으면서 여기에 있는 거, 이거를 그냥 쑥 소설책 읽듯이 읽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개념을 생각하면서 읽으라고요. 오케이? 이 문제에서 얘가 필요하진 않겠지만 자꾸 이렇게 훈련을 해가지고 내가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만들어 놓으면 문제들이 쉽게 쉽게 금방금방 해결이 돼. 그 연습이 안 돼 있으면 당연히 힘들겠지. 그래서 이런 것들 딱 보자마자 아, A도 양수, 너도 양수, 그러면 1사분면에 위에 있는 점이겠구나, 이런 것들 자꾸 바로바로 떠오르게. 오케이. 그 다음 또 계속 읽어봅시다. 그 다음에 이 점 A하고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대요. 그런데 두 점이 6,0이고요. 그럼 여긴 뭐라? Y값이 0이니까 X절편이겠지. 6,0. 여기가 두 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긴 0,3. 그럼 너는 Y절편이 되겠지. 이 직선의 Y절편. 그럼 여긴 6,0이고 너는 0,3이 되겠죠. 이 L이 있대. 지금 이 점, 이 점하고요. 이 직선에 대해서 여기서 말로 설명해 준 거야. 그림으로 여기 있는 거. 그 다음 직선 L 위에요. 서로 다른 두 점 B하고 C가 있대요. 그리고 1사분면 위에 점 D가 있대요. 그런데 얘를요, 얘네가 정사각형이 되도록 잡았대요. 그럼 정사각형이란 말 딱 듣자마자 아, 그러면 너네 네 개의 변의 길이도 같겠구나. 너는 90도겠구나. 이런 것들이 초등학교 때부터 배운 것들이 계속 떠올라야 된다고. 알겠죠?
그런데 정사각형의 넓이가 이거래요. 넓이가 이거면 한 변의 길이도 알 수 있겠지. 그치? 넓이가 이거면 한 변의 길이는 루트. 그러면 길이를 뭐라고 해볼까? 뭐 K라고 해볼까? 요 한 변의 길이는 그러면 루트 5분의 81이 되겠지. 우리 나중에 분모에 유리화해서 써놓는 거 항상 그렇게 하지만 잠깐 일단 여기까지만 읽으면서 여기까지 떠올리자고. 오케이? 그런데 이제 문제에서 뭘 물어봤어? A의 값을 물어봤어. A. 즉 얘의 X좌표를 물어봤잖아. 점 A의 X좌표. 오케이? 그러면 이제 우리 평범한 보통 친구들은 여기서 한 번만 더 생각하면 되는데 A 값을 물어봤어. 그럼 얘 정사각형이야? 거기까지는 이제 막 쉬운 초등학교 때부터 정사각형 많이 들어봤으니까 안다고. 그래 놓고 여기서 이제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하고 끝. 그러지 말자고. 우리가 고등학교 때 뭘 배웠어, 지금? 여기서 우리가 배운 것들은 이제 또 계속 떠올려야지, 개념을. A를 구하려면요, 어떻게 하면 될까? 아, 이 변의 길이를 알면 되겠네. 어? 그런데 얘 좌표 몰라요. 얘 좌표 몰라요. 얘 좌표 몰라요. 그러면 길이를 어떻게 구하면 될까? 여기까지만 생각해도 벌써 아이디어 떠오르는 친구도 있겠지. 우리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외우고 있지. 우리 공식을요, 외우기만 하고 언제 써먹을지 모르면 이런 거 못 풀잖아. 이거 4점짜리라고 해도요, 안 어려운 문제였어, 사실은. 응? 왜냐하면 넓이를 통해서 한 변의 길이를 알았고요. 이 한 변의 길이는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라고요. 끝. 이제 할 수 있겠지. 이제 떠오르지. 이렇게 선생님이 말로 설명해 주기 전에 친구들이 여기를 떠올리면 끝. 알겠죠? 그럼 이제 천천히 풀어볼게. 자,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하려면요, 먼저 직선 L의 이름을 알아야겠지. 그치? 그럼 직선 L, 너의 정체는 뭐니? 그러면 항상 기울기가 얼마일까요? 그럼 또 우리 친구들 고등학교 때 공식 배웠잖아, 공식. y-y1은 m, 기울기 알면 m, m 모르면 x2-x1 분의 y2-y1, x-x1 이런 식으로. 그치? 이것도 공식인데 사실은 공식은요, 당연한 거를 빨리 풀기 위해서 알려주는 거야. 이게 왜 당연한 거냐면요, 우리 중학교 때 1차 함수를 배울 때 기울기를 뭐라고 배우냐면 x값의 증가량 분의 y값의 증가량이라고 배워요. 그치? 기억나지? 그리고 그래서 우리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라고 해놓고 a를 기울기라고 부르고 b를 y절편이라고 불러. y절편의 뜻이 뭐였더라? 함수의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 이게 바로 y절편이 되겠지. 어? 그래서 무조건 자꾸 지금 보았던 새로운 공식들로 무조건 그냥 공식만 외우려고 하지 말고요. 얘가 어디에서 왔는지 자꾸 생각해서 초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배웠던 것보다 이게 편리하면 얘를 활용하는 거고, 아니면 이게 더 편하면 이걸 활용하면 되는 거야. 그 상황에 맞게. 오케이? 그래서 예전에 배운 걸 싹 그냥 없애버리지 말고 머릿속에 끊임없이 계속 떠올려서 초등학교 때부터 배웠던 지식들을 다 활용하자고. 오케이? 그러면 얘는요, 그대로 한번 볼까? 요렇게. x가요, 얘는 0에서부터 6까지 6이 커졌고요. y는 3에서 0까지 3이 작아졌으니까 y는 기울기가요, 마이너스 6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지. 그리고 y절편을 아니까 바로 그냥 이렇게 쓰면 끝. 오케이? 선생님이 지금 일부러 천천히 설명하니까 여기가 시간이 많이 걸리지, 실제로 여러분들이 그냥 풀면 금방 하겠지? 그럼 여기서 어떻게 양변에 2를 곱해주고요. 그 다음 왼쪽으로 다 넘겨주면 요렇게 직선의 방정식이 나오잖아. 이제 끝. 공식. 어떻게 해요? 루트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분의 절대값 ax1, 그러면 여긴 1이고 x1이 a니까 a가 되고요. by1 그러면 2, 6에 2 곱하기 6은 10이고요. 빼기 c. 너가요, 길이가 바로 이거. 얼마? 여기 분모 분자에 그냥 루트 그대로 이렇게 써볼까? 요렇게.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런데 선생님이 여기 왜 유리화 안 시켰냐면 여기에서 루트 5가 나온다는 게 보여서 굳이 분모에 유리화 안 시켰어. 그러면 양변에 루트 5씩 곱해버리고요. 그 다음 너는 그냥 9가 되겠지? 그럼 얘 절대값이니까요. 어떻게 되겠어? 여기는 6이 되니까 a 플러스 6이요. 플러스 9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9가 될 수도 있겠지. 절대값이니까. 오케이? 그러면 a는 얼마가 되겠어? 얘가 플러스 9일 때 6을 빼면 3이 되고요. 또는 얘가 마이너스 9일 때 6을 넘기면 마이너스 15가 되겠죠. 그런데 문제에서 조건이 A는 양수래요. 그래서 A는 음수는 안 되고 양수만. 그래서 답은 5번. A는 3이 되겠지. 오케이? 4점짜리지만 쉬운 문제. 우리 친구들이 조금씩만 더 생각해 보자고 선생님이 이렇게 4점짜리도 안 어렵다 보여주려고 갖고 왔어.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항상 개념을 생각하면서 우리 문제를 한번 잘 풀어봅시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